십사 일 마감 뉴스입니다. 상하이 종합지수는 영 점 구일 퍼센트 하락한 삼천오백육십오 점 구공 포인트로, 선전성분지수는 일 점 구이 퍼센트 하락한 만 오천칠십 점 일삼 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스마트 자동차 산업 육성을 위한 지방정부의 지원 정책이 잇따라 출시되면서 금일 스마트 자동차 테마주가 상당한 관심을 받았습니다. 지난 십사 일 중국 안후이성 정부 산하 다수의 부처가 연합해 안후이성의 스마트 자동차 혁신 발전 전략 시행 방안을 발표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람과 자동차 간의 연계가 가능한 스마트 시스템 운영 수준을 높이고 자동차의 전자제품, 전기 시스템 등 구조적 측면에서의 기술 개발을 증진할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최근 들어 양회 개최를 앞두고 다수의 지방정부가 스마트 자동차 산업 육성 계획을 내놓고 있어 금일 예기홀딩스, 생릉실업, 영기전기 등 스마트 자동차 산업체인 관련주가 상당한 관심을 받았습니다. 금일 장 초반부터 중국 증시는 약세를 보였고 최근 증시의 상승을 주도했던 소비재와 산업재 업종이 크게 하락하면서 전체 시장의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이 중 최근 뚜렷한 강세를 보였던 귀주모태주나 이리실업 등 소비재 업계 대형주 백마주가 조정을 받으면서 증시에 부담을 가했습니다. 이처럼 증시가 약세를 보이는 가운데 시장 자금은 경기 방어의 속성을 지닌 중앙구구기업 테마에 몰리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이외에도 금일 시장에서는 기관성 매물이 대거 출회했지만 통신, 소프트웨어 등 업종에는 기관성 자금이 몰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편 일부 시장 전문가는 현재 A주 시장의 리스크 프리미엄이 이천십오 년 오월과 이천십칠 년 말 주가가 급락하기 전 단계까지 근접했다고 분석하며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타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